오늘은 육각 너트에 대해서 강의를 하겠습니다. 이것은 너트, 이것은 hex입니다. 이것을 육각 너트라고 합니다. 너트 hex. 이 hex는 미국식 발음으로는 X, X, 영국식 발음은 hex입니다. 너트 hex. 이것은 side cutter, side cutter, 여기에 조립할 때 쓰이는 부품입니다. 여기서 hex, 미국식 발음으로는 X, 미국식 발음으로 X입니다. 마녀, 마술, 마법을 걸다, 호리다, 매혹하다 이런 뜻입니다. 너트, hex, 너트, X, 너트, hex, 미국식 발음으로는 너트, hex, hex라고 하지 않고 미국식 발음은 X라고 합니다. X, 너트, X. 육각 너트입니다. Side cutter, side cutter. 이 side cutter 미국식 발음으로 side cutter입니다. 이 side cutter에 들어가는, 여기에 사용하는 육각 너트 부품 이름입니다. 오늘은 육각 너트에 대해서 강의를 해 드렸습니다.